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끌어당김 실천자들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놀라운 것은 이 공통점들이 백 년 전 양자물리학이 증명한 우주의 법칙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끌어당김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체적으로 시각화하지 않아서 실패한다고 생각하고, 또 다른 사람은 너무 구체적으로 계획해서 실패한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같은 사람이 어제는 더 구체적으로 해야겠다고 다짐하다가 오늘은 너무 집착하는 것 같다며 혼란스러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원하는지와 어떻게 가져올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구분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오늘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독일의 물리학자 베르너 하이젠베르크가 발견한 불확정성 원리가 이 모든 것을 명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하이젠베르크는 원자 속 전자를 연구하면서 당시 과학계를 뒤흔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전자의 위치를 정확히 측정하려고 하면 할수록 속도를 알 수 없게 되고, 속도를 정확히 측정하려고 하면 할수록 위치를 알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과학자들은 이것이 측정 기술의 한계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정밀한 장비를 개발하면 해결될 문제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연구가 거듭될수록 이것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우주의 근본적인 법칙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일상적인 비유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깊은 밤 어두운 정원에서 아름다운 나비가 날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나비를 정확히 보기 위해 손전등을 켭니다. 빛을 비추는 순간 나비의 위치는 확인할 수 있지만 빛의 압력 때문에 나비는 원래 날던 방향과 속도를 잃고 다른 곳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더 정확히 보려고 강한 빛을 비출수록 나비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은 더 많이 방해받게 됩니다. 나비를 관찰하려는 행위 자체가 나비의 상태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찰자 효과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알려고 하는 행위 자체가 그 대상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원리가 끌어당김에 어떻게 적용될까요? 핵심은 이것입니다. 무엇을 원하는지는 명확하게 알되 그것이 어떻게 올지에 대한 과정은 우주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마치 나비의 존재는 분명히 보되 나비가 어떻게 날아갈지는 자연에 맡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그 금액 자체는 구체적으로 시각화하세요. 통장에 적힌 숫자를 생생하게 상상하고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느껴보세요. 새로운 집을 구입하는 기쁨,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의 행복, 경제적 자유로움의 편안함을 온몸으로 느끼세요. 하지만 그 돈이 로또로 올지 사업으로 올지 투자 수익으로 올지 예상치 못한 기회로 올지는 정하지 마세요. 또한 정확히 언제까지 와야 하는지, 어떤 순서로 와야 하는지까지 계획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양자역학이 말하는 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여기서 실수를 범합니다. 일억 원을 원하면서 동시에 정확히 육 개월 내에 부동산 투자를 통해 특정 지역의 아파트로 기회가 와야 한다고 세세하게 계획합니다. 마치 전자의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정확히 측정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업가가 새로운 프로젝트로 큰 돈을 벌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어떤 업종에서 어떤 방식으로 누구와 협력해서 몇 개월 만에 수익을 낼지 모든 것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의 계획과 달랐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분야에서 우연한 만남을 통해 계획보다 훨씬 빠르게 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의 계획에만 고집했다면 이 기회를 놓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무엇을 원하는지는 명확했지만 어떻게 올지는 열어두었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반대 사례도 있습니다. 어떤 여성이 오 년간 이상적인 남성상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정했습니다. 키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 의사나 변호사 직업, 특정 성격, 심지어 어떤 취미를 가져야 하는지까지 세세하게 정했습니다. 또한 어디서 만날지, 첫 만남에서 어떤 대화를 나눌지까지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만난 운명의 상대는 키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요리사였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기준과 다르다며 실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그와 시간을 보내보니 그와 함께 느끼는 행복과 사랑의 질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깊고 풍부했습니다. 지금 그녀는 말합니다. 내가 진짜 원했던 것은 키나 직업이 아니라 깊은 사랑과 행복이었구나. 그녀는 무엇을 원했는지는 분명했지만 어떻게 올지는 우주에 맡겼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녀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완벽한 사랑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양자세계의 작동 원리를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양자물리학에서는 관찰하기 전까지 모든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이것을 파동함수라고 부릅니다. 하나의 전자가 동시에 여러 곳에 있을 수 있고 여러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험으로 증명된 과학적 사실입니다. 유명한 이중 슬릿 실험을 통해 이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전자를 두 개의 슬릿이 있는 벽에 쏘면 전자는 동시에 두 슬릿을 모두 통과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느 슬릿을 통과하는지 관찰하려고 하면 그 순간 전자는 하나의 슬릿만 선택해서 통과합니다. 관찰하는 행위 자체가 현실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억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돈이 여러분에게 올 수 있는 수많은 경로들이 파동함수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업 성공으로 오는 가능성, 투자 수익으로 오는 가능성, 새로운 기회로 오는 가능성, 심지어 여러분이 아직 생각해보지도 못한 창의적인 방법으로 오는 가능성까지 모든 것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 수많은 가능성 중에서 어떤 현실이 나타날지를 결정할까요? 바로 여러분의 의식과 에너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양자세계의 관찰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에너지로 살아가느냐, 어떤 신념을 갖고 있느냐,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 어떤 가능성이 현실로 나타날지가 결정됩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과학적 근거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관찰할지는 명확하게 정하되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는 우주의 무한한 창의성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과정까지 통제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근본적으로는 불안과 두려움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는 모든 것을 계획하고 관리하라고 가르칩니다. 위험을 최소화하고 변수를 통제하라고 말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를 완벽주의의 함정에 빠뜨립니다. 하지만 이런 접근법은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보면 자연의 법칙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마치 나비를 너무 강한 빛으로 비춰서 날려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통제하려고 하면 할수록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교육 시스템과 문화적 배경이 이런 경향을 더욱 강화합니다. 어릴 때부터 완벽한 계획과 철저한 준비만이 성공의 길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공을 거둔 많은 사람들을 보면 계획도 중요하지만 예상치 못한 기회를 잡는 능력이 더 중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적인 기업가들이나 예술가들의 성공 스토리를 보면 이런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는 명확했지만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했습니다. 때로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기도 했지만 결국 원래 꿈꿨던 것보다 더 큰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양자물리학이 보여주는 우주는 살아있고 역동적입니다. 고정된 기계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는 생명체와 같습니다. 불확실성은 한계가 아니라 무한한 창조의 공간입니다. 만약 모든 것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끌어당김도, 변화도, 성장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것은 나쁜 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고, 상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방식으로 원하는 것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계획에 없던 만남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고, 예기치 않은 아이디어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What과 How를 명확히 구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매일 아침 오 분간 시간을 내어 오늘 하루 무엇을 끌어당기고 싶은지 명확히 하세요. 하지만 그것이 어떤 방법으로 올지는 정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좋은 기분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그 기분 자체에 집중하고 그것이 어떤 사건을 통해 올지는 열어두세요. 둘째, 팔십 퍼센트 원칙을 일상에 적용해보세요. 완벽한 계획을 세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팔십 퍼센트 정도의 명확성과 확신이 있으면 행동을 시작하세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우주가 더 좋은 방법으로 채워줄 여지로 남겨두는 것입니다. 이 연습을 통해 점점 더 흐름을 타는 감각을 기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결과 집착 대신 과정 에너지에 집중하는 훈련을 하세요. 하루에 세 번 잠깐 멈춰서 지금 내 에너지 상태가 어떤지 점검해 보세요. 불안하고 조급한지, 편안하고 신뢰하는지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에너지 상태가 바로 양자 관찰자로서의 역할을 결정합니다. 넷째, 타인과 상황에 대한 지나친 해석을 줄이는 연습을 하세요. 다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를 분석하거나 상황의 의미를 계속 추측하는 대신 자신의 에너지 상태에 집중하세요. 외부의 변화는 내부 에너지의 반영이기 때문입니다. 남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에너지를 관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다섯째, 가능성 사고를 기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하루에 한 번씩 이것도 가능하고 저것도 가능하다는 문장을 의식적으로 사용해 보세요. 하나의 결과에만 매달리지 말고 다양한 시나리오에 열린 마음을 갖는 연습을 하세요. 여섯째, 신뢰의 근육을 키우는 일기 쓰기를 해보세요. 매주 한 번씩 예상과 다르게 진행되었지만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경험들을 적어보세요. 이를 통해 우주가 여러분 편이라는 확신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감사의 에너지를 양자역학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이미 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 받을 것에 대한 감사를 동시에 느껴보세요. 이것은 원하는 현실이 이미 파동함수 형태로 존재한다는 양자역학적 이해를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양자물리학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장 큰 지혜는 이것입니다. 우주는 고정된 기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가능성의 바다입니다. 우리의 의식과 에너지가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창조의 힘을 갖고 있습니다. 불확정성은 한계가 아니라 자유입니다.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은 무력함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는 우리가 모든 것을 동시에 정확히 알 수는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끌어당김에서 이것은 무엇을 원하는지는 구체적으로 시각화하되 어떻게 올지에 대한 과정은 우주에 맡기라는 의미입니다. 양자 세계처럼 우리의 현실도 무한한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하며 우리의 의식이 그 가능성을 현실화하는 관찰자 역할을 합니다. What과 How를 구분하고 팔십 퍼센트 원칙을 활용하며 현재 에너지에 집중하고 가능성 사고와 신뢰를 기를 때 진정한 양자역학적 끌어당김이 일어납니다. 무엇을 원하는지는 명확하게 정하되 그 과정은 우주의 무한한 창의성에 맡길 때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완벽하고 놀라운 현실이 펼쳐질 것입니다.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무한한 공간입니다.